와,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 되게 오랜만인데?
난 처음 같은데?
와, 개커.
조용히 좀 해.
팔광 같아. 응?
아까처럼 크게 해봐.
와, 금방 올라와.
그러니까 엄청 금방 올라오네.
이야.
그러니까 저게 뜬 거야?
우리 오락실 평생 하게 해주세요. 다른 놈한테 팔아서.
우와.
우와, 우리 여수에서 이렇게 봤나?
아니요.
여수에서도 날씨 안 좋아서 다 못 봤나 이렇게? 제일 이쁘게 뜨는 것 같은데?
처음 봐나. 저렇게 해가 동그랗게
이야, 되게 이쁘다.
저게.
음. 계란 노른자 신선한 거.
우와. 그러게. 해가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온 건 처음 본다.
음, 음. 야, 저게 얼마나 뜨겁길래 삼십 도까지 올려주는 거야.
음.
그 거리가 이렇게 먼데.
가까이 가면 다 타 죽는 거야.